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너무너무 덥습니다. 오늘 금요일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이 아이는 함박꽃이랍니다. 향기가 있는 함박꽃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요. 꽃들이 더 떨어졌어요. 이렇게 꽃들이 택배 배송할 때도 떨어지고 움직일 때도 떨어지고 택배 싸면서도 떨어지고 함박꽃은 금방 떨어지고 또 금세금세 꽃이 이렇게 맺습니다. 향기 정말 진합니다. 함박 자스민 9,000원입니다. 함박 자스민입니다. 아이고, 함박 자스민 이렇게 지금 꽃들이 있지만 벌써 밑에도 이 아이도 꽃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택배 과정 중에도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는 아이들은 꼭 영양제 받으시고 꼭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향기 진한 함박 자스민 9,000원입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제가 판매하고 있는 아메리칸 블루는 4,000원입니다. 지금 아메리칸 블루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우셔서 예쁘게 키우셔서 꽃 많이 보실 분들 아메리칸 블루 4,000원입니다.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메리칸 블루 제가 크게 키운 대품입니다. 대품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대품 이렇게 꽃 많이, 지금 꽃 엄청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아메리칸 블루 꽃을 많이 피게 하는 방법, 그늘에 있으면 꽃 잘 안 핍니다. 그리고 영양이 충분해야만이 꽃들이 많이 핀답니다. 그래서 이 아메리칸 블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하고 부드러우면 웃자라면 피지 잘 않습니다. 꽃이. 그래서 웃자라지 않게끔 그늘에서 키우지 않으시고요. 꽃 많이 보시려면 영양제와 햇빛 충분히 주시면 이렇게 큰 대품으로 금방 키울 수 있답니다. 아메리칸 블루 제가 판매하고 있는 아이 4,000원입니다. 그리고 홍공작입니다. 홍공작, 우리 만냥금들 아시죠? 홍공작 4,500원입니다. 홍공작 이렇게 홍색 위에 부분이 이렇게 홍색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홍공작 지금 우리 아이도 조금 있으면 아마 꽃들 필 겁니다. 홍공작 4,500원입니다. 그리고 오렌지 자스민입니다. 오렌지 자스민 3,500원입니다. 오렌지 자스민도 향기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들 영양제 충분히 주면서 햇빛 많이 보여주시면 우리 오렌지 자스민도 향기 그윽한 집안 만들 수 있습니다. 오렌지 자스민이나 함박 자스민 월동 안 됩니다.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시면 좋습니다. 아메리칸 블루도 월동 안 됩니다. 아, 누가 여쭤보셨는데요. 홍공작도 월동 안 됩니다. 여기 있는 덴트롱도 월동 안 됩니다. 덴트롱 3,000원입니다. 덴트롱 이렇게 생겼습니다. 덴트롱 꽃 너무 예쁘죠? <laughs> 덴트롱이면 덴트롱 이렇게 지금은 약간 화이트로 생겼다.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또 변해간답니다. 꽃이 다 지고 나면. 그린매직 12,000원입니다. 그린매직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린매직 굉장히 큽니다. 그린매직 12,000원입니다. 그리고 그린매직도 월동 안됩니다. 콩고 2,800원입니다. 콩고도 월동 안됩니다. <laughs> 콩고도 월동 안됩니다. 2,800원이랍니다. 난타나 중도 월동 안됩니다. <laughs> 난타나도 역시나 이렇게 예쁜 꽃들 택배 과정 중에서 우수수 떨어지지만 다시 난타나 꽃 올라옵니다. 그리고 수치아 고무나무 2개 있습니다. 수치아 고무나무도 월동 안됩니다. 수치아 고무나무 우리 아이 지금 2개 남았습니다. 8,000원씩에 판매합니다. 수치아 고무나무. 몬스테리아도 월동 안됩니다. 몬스테리아 너무나 크고 멋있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몬스테리아, 제가 영상 다 못 담아요. 이 아이는 너무 커서. 몬스테리아 13,000원입니다. 몬스테리아 가격 13,000원입니다. 그리고 스파트 이 아이도 월동 안됩니다. 스파트 3,300원입니다. 스파트 꽃들이 몇 개씩 올라오고 있는 스파트 이렇게 생겼습니다. 3,300원입니다. 스파트 이렇게 생겼습니다. 3,300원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핑크 으아리입니다. 핑크 으아리 30,000원입니다. 이런 색 꽃이 피는 핑크색 으아리 지금 이렇게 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망울들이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핑크색 으아리랍니다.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아, 이거 죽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죽은 거 아닙니다. 원래 약간 묵은 줄기는 이렇게 변해간답니다. 크레마티스 으아리 30,000원입니다. 스타 벤자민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타 벤자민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하나 있습니다. 스타 벤자민 16,000원입니다. 스타 벤자민 정말 멋있어요. 스타 벤자민 스타 벤자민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오늘 주문하시면 굉장히 내년에 예쁜 꽃 보실 거랍니다. 꽃이 이렇게 피는 유럽 목수국입니다. 그런데 유럽 목수국 이름은 다루아입니다. 27,000원입니다. 굉장히 오늘 우리 이 아이들 가져가시면 저렴한 가격이랍니다. 근데 유럽 목수국 우리 이렇게 피는 아이 처음에는 약간 이런 색으로 피었다가 색이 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이 아이는 라임라이트 목수국처럼 그렇게 빨리빨리 크는 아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담하니 키우실 분들, 그리고 정원이 넓은 정원이 아니고 약간 좁은 정원이라고 할까요? <laughs> 예쁜 정원이라고 할까요? 그러신 분들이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화분에서 이렇게 키우신 분들, 얘들은 빨리빨리 그렇게 크는 아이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굉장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27,000원입니다. 유럽 목수국 꽃은 이렇게 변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레마티스 으아리, 아이고 으아리 열매가 이렇게 딸랑딸랑 달려있네요. 크레마티스 으아리 꽃은 이렇게 핀답니다. 크레마티스 으아리 꽃은 이렇게 핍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 꽃 정말 앞으로 많이 필 아이들입니다. 크레마티스 으아리 가격 16,000원에 판매합니다. 2만원짜리 16,000원에 판매합니다. 아주 건강한 아이답니다. 크레마티스 으아리 꽃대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오려고 하는지 정말로 많이 올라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처음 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 아이 멋진 아이입니다. 낑꾸따루 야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추운 지역에서는 야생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월동 필요로 합니다. 원래는 야생입니다. 12,000원입니다. 우리 이 아이 꽃이 약간 노란 꽃인데요. 굉장히 멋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애목대로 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화분으로. 그런데 수형 예쁘게 잡아서 지금 이런 아이다도 수형 예쁘게 잡아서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제가 애목대로 잡을 아이 주세요 그러면 저는 어렵습니다. <laughs> 제 손 가는 대로 드립니다. 대부분 고객님들이 골라주세요 하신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요. 저 손 가는 대로 드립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누구나 다 저에게는 똑같은 꽃님이기 때문에요. 손 가는 대로 드린다는 거 이 점 유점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11,000원, 11,000원, 6,000원입니다. 11,000원. 지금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들 11,000원, 6,000원입니다. 꽃을 한 번도 안 키워보신 분들, 이런 분들이 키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6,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악마의 나팔, 악마의 나팔, 보라색 겹꽃이 피는 악마의 나팔입니다. 우리 아이들 이렇게 지금 두 개 있습니다. 악마의 나팔이랍니다. 악마의 나팔 이렇게 있습니다. 악마의 나팔 17,000원입니다. 악마의 나팔. 저희가 이렇게 키 큰 아이들을 참 택배 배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늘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라도 꽃대가 안 꺾여지게 가야 하나 하고 늘 고민합니다. 그러나 꽃대가 꺾어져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꽃대가 꺾어져서 연락 오신 분도 계시고 연락 안 하신 분들도 아마 계시는 것 같아요. 너무나 죄송하고 늘 감사드립니다. 야생화 꽃님들, 봄에 국수나무 못 사셔서 아쉬워하신 분들 정말 많으셨어요. 오늘 국수나무 정말로 풍성하고 이 아이들 큰 아이입니다. 국수나무 37,000원에 나갑니다. <laughs> 봄에는 이 가격 아니었습니다. 봄에는 더 그때는 제철이기 때문에 더 비쌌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아이들 아주 풍성한 아이들입니다. 국수나무 꽃은 이 지금 꽃이 계속 이렇게 다 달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빨이 하나하나 이렇게 다 꽃들이 달리고 굉장히 많이 달리고요. 지금 이렇게 줄기가 국수처럼 되어 있다 해서 국수나무랍니다. 5월에서 6월 정도 피는 야생화인데요. 월동되는 아이들입니다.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국수나무 봄에 인기 정말 좋았습니다. 그런데 없어서 그때는 <laughs> 판매를 못했습니다. 오늘 국수나무 꼭 정원이 넓으신 분들은 구매하셨으면 정말 예쁜 아이들 내년에 꽃 많이 필 거랍니다. 37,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네아입니다. 네아 꽃대 세대에 있는 아이 11,000원입니다. 네아 꽃대 이렇게 이 아이는 4대나 되네요. 이렇게 3대씩 있는 아이들 네아 11,000원입니다. 그리고 알로하입니다. 알로하 10,000원입니다. 알로하 10,000원입니다. 꽃대 2대 있는 아이들 알로하 아이고 이렇게 아주 건강한 아이들이랍니다. 알로하 이렇게 있습니다. 알로하 꽃 더 선명하게 보여드릴까요? <laughs> 잘 보이시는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우리 난은 오늘 현재 세 가지 난이 나갑니다. 11,000원 알로하 네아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석화입니다. 석화 빨간색 꽃이 피는 석화. 석화 9,000원입니다. 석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석화 9,000원입니다. 그리고 꽃순비입니다. 꽃순비는 야생이 되는 지역도 있고 역시나 안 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되는 지역은 월동, 따뜻한 지역은 월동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추운 지역에는 월동 꼭 해주셔야 된답니다. 6,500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순비입니다. 여름에 볼 수 있는 아이들 꽃이랍니다. 꽃순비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유, 봐요. 시계꽃이 얼마나 탐스럽게 달리려고 하는지. 어우, 너무 예쁘네. 시계꽃 한번 다시 한번 담아볼까요? 아이고, 이거 너무 예뻐라. 그리고 여우꼬리입니다. 여우꼬리 월동 안됩니다. 3,000원입니다. 여우꼬리 이렇게 꼬리가 많이 달릴 아이들이랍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그늘에서 우리 아이들 키웠기 때문에 꼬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우꼬리 정말 앞으로 많이 달릴 아이들 3,000원입니다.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8,000원입니다. 아스파라거스 관상용 아스파라거스입니다. 관상용 아스파라거스 8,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아이 중배롱나무입니다. 8,000원도 꼭 중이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또 소가 있기 때문에요. 중배롱나무 8,000원. 대도 있었습니다. 중배롱나무 8,000원. 중배롱나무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꽃들은 이렇게 현재 달려 있습니다. 중배롱나무 8,000원입니다. 백일홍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중배롱나무. 그리고 옥살리스 3,500원입니다. 노란색 꽃이 피는 옥살리스 3,500원입니다. 그리고 오렌지 안시리움 15,000원입니다. 오렌지 안시리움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약간 크림색 비슷하면서 노란색 비슷한 우리 아이 노랑이라고 제가 적었습니다. 14,000원입니다. 우리 이 아이 14,000원입니다. 약간 빛을 보게 되면 노란색으로 더 변하고요. 지금 빛을 못 보면 초록색으로 더 변한답니다. 14,000원입니다. 그리고 빨강 안시리움 13,000원입니다. 빨간색 안시리움 꽃이 좀 작은 아이예요. 잔잔하다고 보실까요? 안시리움, 빨간색 안시리움, 빨간색 안시리움 굉장히 큽니다. 13,000원입니다. 그리고 스노우 사파이어 10,000원입니다. 스노우 사파이어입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10,000원입니다. 백색 개발입니다. 백색 개발, 화이트 백색 개발, 이렇게 이렇게 꽃이 피는 화이트 핫같이 <laughs> 핫같아요. 백색 개발 9,000원입니다. 백색 개발, 백색 개발. 현재 꽃은 안 폈지만 꽃들이 다 올라올 아이들이랍니다. 9,000원입니다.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사랑초 3,000원입니다. 사랑초, 사랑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아이들 사랑초 3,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오늘 우리 아이 인기 좋을 것 같습니다. 숙군 너벨리아 3,800원입니다. 숙군 너벨리아, 빨간색 꽃이 피는 숙군 너벨리아 3,800원입니다. 숙군 너벨리아 꽃들이 지금 이렇게 필려 야생입니다. 3,800원입니다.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 20,000원입니다. 보석금전수입니다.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 20,000원입니다. 그리고 금전수입니다. 금전수 10,000원입니다. <laughs> 금전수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칼란디움은 세 종이 있습니다. 칼란디움 이 아이 4번입니다. 칼란디움 4번 45,000원입니다. 너무나 멋있는 아이입니다. <laughs> 제가 내려보겠습니다. 칼란디움 이 아이 4번입니다. 45,000원입니다. 얼마나 차분하면서 우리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얘가 동글동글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약간 편안한 느낌을 준다 할까? 약간 그런 느낌을 <laughs> 저 개인적으로 받습니다. 4번입니다. 4번. 4번, 예, 신품입니다. 45,000원입니다. 칼란디움 1번, 2번입니다. 우리 아이가 1번입니다. 1번 칼란디움. 약간 제가 어제 군인 군복같이 생겼어요 라고 말씀드렸던 우리 아이 칼란디움. 우리 아이 굉장히 큽니다. 39,000원입니다. 그리고 칼란디움 우리 이 아이, 우리 이 아이. 어우, 멋있어요. 2번입니다. 2번 칼란디움, 1번 칼란디움 이름 가격 같습니다. 우리 이 아이 지금 아이고 너무나 커요. 너무나 커. 지금 이렇게 생긴 아이 칼란디움 2번 39,000원입니다. 문샤인, 아, 어쩜 이렇게 고급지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문샤인 6,000원입니다. 그리고 포마타 고사리, 포마타 고사리 3,000원입니다. 포마타 고사리, 포마타 고사리 3,000원입니다. 그리고 하이트 가우라, 하이트 가우라 꽃받침까지도 하얀 하이트 가우라 2,000원씩입니다. 하이트 가우라 꽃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트 가우라 바늘꽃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이 끝에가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어서 바람결에나 이렇게 날리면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꽃도 굉장히 오래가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누운주름 보라색 꽃이 피는 애기 누운주름입니다. 애기 누운주름 7개에 10,000원입니다. 애기 누운주름 <laughs> 애기 누운주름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우리 이 아이들 지난해부터 키웠기 때문에 뿌리 튼튼합니다. 그러나 문제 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러시안 세이즈 6개에 10,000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우리 이 아이들 키우면 내년에 보라색 꽃 이쁜 아이들 풍성하니 보실 수 있습니다. 1년에 러시안 세이즈는 2번 핍니다. 야생화 꽃님들 7월 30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꽃 주문은 택배비와 꽃 가격과 계산해서 입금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꽃 주문은 전화보다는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문자로 못하신 분들은 깨끗한 종이에다가 꽃 가격, 이름, 개수 적으셔서 사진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꽃 주문 받을 수 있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010-6284-8558번입니다. 국수나무 5월달에서 6월달까지 피는 야생화 37,000원. 꽃 많이 피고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37,000원. 악마의 나팔 17,000원. 알로아 만원대야 11,000원, 11,000원, 6,000원. 낑꾸따루 예쁜 꽃이지만 월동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너무 추운 지역에서는 월동 준비해 주셔야만 된답니다. 12,000원, 시계꽃 16,000원, 다루마 유럽목수국 27,000원. 하이트에서 핑크색으로 피는 아이고 나무가 빨리빨리 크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담하니 예쁘게 키우실 분들 다루마 목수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타 벤자민 하나 있습니다. 16,000원, 핑크 으아리 30,000원, 스파트 3,300원, 몬스테라 13,000원, 수치아 고무나무 8,000원, 중란타나 7,000원, 콩고 2,800원, 그린매직 12,000원, 덴트롱 3,000원, 함박자스민 지금은 꽃이 있고 향기는 좋습니다. 그러나 가는 동안 꽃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금세 핀답니다. 9,000원, 아메리칸 블루 4,000원, 홍공작 4,500원, 석화 9,000원, 꽃순비 6,500원, 여우꼬리 3,000원, 아스파라거스 8,000원, 꼭 중 이렇게 해주면 중백일홍 배롱나무 8,000원, 옥살리스 3,500원, 안시름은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오렌지색 15,000원, 노랑 14,000원, 빨강 13,000원, 스노우 사파이어 10,000원, 백색 개발 10,000원, 사랑초 3,000원, 스콘 로벨리아 3,800원, 금전수 10,000원, 보석 금전수 2,000원, 칼라디움 4번 45,000원, 1번, 2번 39,000원, 파인애플 19,000원, 문샤인 6,000원, 푸마타 3,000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